댐프 씨발.
무척 하이한 기분이야.
댐프시로. 안 돼.
이상형이 댐프, 이상형이 저팬 머신이야?
<laughs> 맞아, 나 이거.
리얼.
온.
<coughs> 아침에 일어나서 테라디 한대.
얕보지 말라고.
점심엔 댐프, 저녁엔 케이스 오버.
테라를 아신다고요?
참, 아침을 넣었어.
저기 뭐야, 저거.
뭐야?
좀 먹고 저거.
뭐야?
그거 빠졌나요? 안 생겼지.
뭐, 아니야, 이렇게 오자마자 맞고 튀었어요.
상황 종료. 뭐야, 이거 왜 죽은 거야? 님?
대주주님, 대주주님은 이렇게 쉽게 돌아가실 몸이 아닙니다.
엄매. 야, 이 새끼야, 나 조준주라고! 야, 이 새끼야. 장애시롤.
아, 살려주세요!
미친?
뭐야?
야!
아니, 씨발. 어머니. 수고.
음, 나 <laughs> 망치 망치로 죽였다.
어.
망치.
기억시옷, 기억시옷, 기억시옷.
그리고 여기서 미끼, 미끼 한 번만.
아, 미아가 풀님이, 예스.
클립을 여기서 미끼 한번 저요? 아니, 잠깐, 저기 뭐 있네.
완벽했다.
진심이야?
어.
진심이야?
완벽한 미끼였다. <laughs> 내가 말했지!
여기 뭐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이건,
뭐 있다, 여기! 야, 씨. 에바 존싸게 캐, 진짜. 야, 이 새끼야.
레바요?
아니요. 에바요.
망치, 망치.
에바 개오바네, 진짜. 너 이 새끼. 저리 안 가? 아니, 미친. 뭐야.
어디에, 아.
어이, 씨발. 이 새끼 안 죽, 야, 뭐야.
모르겠습니다.
좀 죽어라, 좀. 기쌍 취향이 있겠지? 아, 씨발.
알면서 당하는 것 봐.
피일이었어.
이 미친. 아오, 렉.
님들 뭐해요?
살려줘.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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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살려줘!
어머니?
아니, 씨. 아우, 진짜.
님들 뭐해요?
저요? 죽었는데요.
<laughs> 나, 난 스킬 좀 빼.
야, 에바.
전, 전광판으로 출근함.
슬플렉트. 뺐다.
출근이구나. 외근도 아니고, 외근도 아니고.
출근, 퇴근.
스위트 홈타운이지.
아니, 뭐, 그거나 그거나.
에바가 궁이 없어요. 노궁 에바예요.
그러면, 귀향한 것으로. 아, 나 저거 진짜 엄, 나 빅터 엄마 너무 짜증난다. 수발.
빅터를 없애면 돼요. 빅터만 캐삭하면은 빅터 엄마의 존재 이유도 없었어요.
님?
빅터 캐삭해야 돼.
님?
응?
빅터 캐삭해야 돼. 빅터 캐삭.
님 그 뭐냐 상태 메시지에 그거 그거 아님? 빅터 하자.
어, 아니요, 아니요. 빅터 캐삭하자로 할게요. <laughs> 그거 중간에 두 글자 빠졌어요.
<laughs>
캐삭하자예요.
왜 그래요?
미친. 빅터 마스터 무엇?
실화냐? 근데 최근에 마스터 떼지 않으셨음?
그랬죠. 빅터 전 마스터 무엇?
야, 이 새끼야, T 사다 T.
아, 백인은 떨어졌어.
백윤호 T 사고 떨어졌음. 안 죽었음 안 죽었음. 캬,
백인은 옷사장 해도 돼.
호타루 요즘 좀 깝친다? 어? 미쳤냐?
근데 이 지금 클리브 이 팀 미친.
해피, 해피.
오니?
저기요? <laughs>
야야야야 잠깐 잠시만. 아니 저 씨발 야 너 일로 와.
야, 빅터 엄마.
미안합니다. 너 이 씨발 너 일로 너 일로 와.
어?
널 죽일 것이다.
아니?
펄파이.
아니, 저거 하나 잡으려고 눈앞에 두고.
야, 레바, 레바 스파이어 쓰면서 오는데.
랩 아니고 에바야.
그니까, 오는데.
미친.
랩 아니고 에바야.
마마 그래요?
아니, 오는데, 평타 세 대에.
나 방금 무빙 오졌다.
레바의 다른 캐릭터잖아.
나 방금 무빙 오졌어.
어, 야, 뭐야 이거? 아니 미친.
아니?
<laughs> 아, 존나 빡쳐.
잠깐만, 저, 저, 저 살려주세요!
클리브님, 클리브님 좀 잘 죽으시네요.
저 살려주세요!
예, 저 여기가 집이니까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어.
근데 벨저 저거 뭐냐? 왜 안 올라가냐?
아니! 세상에!
어디 가셨죠? 다들?
아.
있잖아, 내가 정말 미안해.
<laughs> 하나도 안 미안해 보여. 아, 미친.
아니, 나 진짜, 나 호타루랑 개오래 있었는데, 나 좀 살려줘요.
니거 아니야. 이
나 궁 좀 쓰고 싶어, 여러분. 나 궁 쓰고 싶어.
그럼요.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인생은 조준유도.
도망가야겠다.
나도 여태 혼 계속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저거 뭐야? 헬...
계속 뭐야 나도 계속 애들 뒤치하는 거 보고
아, 헬레나 거네. 놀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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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새끼야!
있어서 나도 뭐 해줄 수가 없어.
<laughs> 뭐야 이거?
금캐들한테 부탁해.
아유, 가면 안 되는데.
여기 레베카 나와요.
아니 미친?
다 가지 말고 미안하다면 케어해줘. 나, 아니, 다 그럼 내가, 내가 안 들어갈게.
아니 미친 뭐 삼천이 뜨냐 이거. 아니 미친 용성이 삼천이 뜬 미친 거 아니야?
용성은 원래 사천도 뜹니다.
님의 로라스 안 했음 근데.
그게 다라.
사천 뜨면 뭐해요?
저 용성 용성락 보고 싶어.
쓰고 나서 뒤지는데.
드래곤
응?
드래곤 프레스. 뭐야 저거? 아니 씨발. 아, 아 어머님. 제가 패드립을 치고 싶진 않지만 정말 짜증납니다. 아, 미친.
드래곤 드래곤 프레스.
아이고.
저만의 기술이죠.
나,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미야 미야 미야.
미아 좀 살려줘요, 여러분.
아.
라이센더 저거는 여잘까요 남자일까?
어,
남자인 걸로 해요. 여캐 코스튬보다 남캐 코스튬이 더 많으니까.
그건 편견입니다.
뭐야 미친.
편견이라고요?
그냥 성별이 없다고 해.
그래, 그냥 없다 그래.
<laughs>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젠더퀴어 하자, 젠더퀴어. 젠더퀴어.
뭐 이래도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면 없다고 하는 게 낫지.
뭐니?
들어가.
아니 뭐 그럼요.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저희 건물 다 털렸네요.
나 진짜 아까 진짜 빅터 엄마 조질라 했는데 진짜 나
왜, 왜 조지지 않으셨나요?
공 삑 났어요.
그 분홍머리부터 조자.
이거 회피가 너무 짱짱 셌어요.
아, 빅터 어머니 여기 계시는데. 아우 씨.
그렇지, 그렇지.
망치 망치.
근데 님들 왜 다 거기 있죠? <laughs>
모르겠어요.
망치 망치.
저 이거 좀 먹어주시면 안 될까요?
그 뭐지? 그거 기다리려고 했는데 못 먹을 것 같아요.
먹혔네. 저
아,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어, 드래곤이야.
빨리 저거 trooper를 잡아주시죠. 드래곤 드래곤 플러스. 뭐야 이거?
트루퍼가 좀.
미친.
미친! 아니, 진짜 소멸당했어. 진짜
씨발 진짜. 아,
아니 미친.
미친 거다.
이게 이렇게 빨리 돌아오냐? 어?
케이스 오브 쿨 짧아야 칠십 초밖에 안 돼요.
그래요?
아, 이 새끼 이거 왜 잡혀?
생각보다 진짜 얼마.
많아봤자 구십 초. 내 기억에 칠십, 아, 아야, 구십 초다, 구십 초.
너 일로 와.
아 미친년 진짜.
칠십 초는, 칠십 초는 레퀴엠이야.
또 미아 혼자야.
<coughs>
저 혼자 호타루 땄어요. 그리고 제, 제 하나인데.
야, 최고다.
사정광이었는데.
아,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왜 오지 않았어? <laughs>
미안합니다.
죽어 있었기 때문.
리바고 한타했습니다.
뭐, 근딜에게 일판타는 중요한 소양이죠. 기본 소양입니다.
님 애써 이해해주지 마세요.
디아나 대상인가?
아, 근데 방금 그 도일 그거 갑자기 순삭된 거는 거기에 넣고 싶다. 야, 씨발.
우리 누가
장갑 산다, 이 개, 씨. 미안. 야, 미안, 미안, 미안. 그래, 망했다, 망했어.
미친년 진짜. 아, 빅터 엄마 진짜.
성청 저렇게 빨리 돌아오냐?
아.
레베카, 레베카 개당황했어. 내가 난간 탈 줄 알았거든. 난간 못 타가지고. 근데 레베카가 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돌아 돌아 하면서 그거 먹고 떨어졌어, 레베카.
왜 하필.
아,
<laughs> 레나의
외할머니. 외할머니, 왜, 친할머니보다 외할머니가 더 좋지 않냐? 아,
졸라 정중한 패드립.
진짜 신개념이네요. 엄마를 까지도 않고 이제 엄마의 엄마를 까버리네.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올라갈 생각이지?
아, 진짜.
미친놈들아, 그만 까.
네, 헬레나의 모친이
루시우도 우리 안 걸린다.
왜 엄마의 엄마까지 깔라 그래.
에바 반자. 아, 제발. 여러분, 여기도 사람 있어요.
기둥 뒤에 사람 있어요. 뭐야, 이거. 와, 미친
아!
네.
삼천오백.
님 살았네요.
아니, 잠깐만.
죽었네요. 님 죽을 거면서 왜 살아있는 척했어요?
우리 얘기할 수 있어.
아, 저도 죽을 줄 알았습니다.
뭐랬어? <laughs> 아니지. 아, 찍고 계세요?
네.
대박.
왜 찍어요? 그러지 마요. 안 된다고.
헬레나 외할머니 없는 건 올리지 마.
그러면, 아니, 그러면, 혹시 바풀, 바풀 쓰레기 같은 놈 맨날, 어? 해만 쓰레기라고 댓글에 달린다고요. 안 된다고요.
아니, 저 아무것 아무도 없어요.
맞는 말이잖아, 미친.
구- 구독자 없는데 그냥 저 나중에 보려고 올리는 걸로.
그, 그 공개 아닐 거 아니야. 어.
아,
공개는 아니고, 아니 공개는 맞는데 검색이 안 됨.
응, 응, 기록용. 어허.
그냥 날짜로만 해놔서.
공개는 아닌데 검색이 안 되네.
그 혜령 언니 맨날 하는 거잖아.
아,
그냥 날짜로만 해놓고 나중에 저 보려고.
아, 미친년.
뭐야, 이거.
아까 뭐지 그거.
바람직하네요.
아니 씨, 그만 와 미친년아 좀. 아, 저 씨발 저거.
개원한다. 바깥쪽 타워부터 간다. 아, 아니 바깥이래 안쪽.
<laughs> 님
아니 크리가 안 떴다니까요? 뒤팔이야? 크리가 안 떠.
왜 레베카 강제 기상하냐고.
저거 뭐야? 타워 왜 저래 저거. 아, 딩딩딩 딩딩.
아,
드라이브.
그래서 내가 다음 판에는 열심히 할게. 이번 판에는 솔직히 좀 덜 열심히 했거든.
웃기지 마.
다음 판에 내가 열심히 할게.
웃기지 마. 웃기지 말라고.